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예병일 저자의 의학 인문으로 치유하다입니다. 이 책은 저자가 실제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경험했던 사례를 바탕으로 의사는 환자를 치료하는데 단순히 전문적 의학 지식과 기술에만 의지할 것이 아니라 환자를 대하는 자세에 있어 원활한 의사소통과 공감 능력 같은 것을 쌓을 수 있는 인문학적 소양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핵심 주제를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의학과 인문학의 통합성에 대한 필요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책의 핵심 주제를 바탕으로 전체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저자는 의학이 원래 인문학에서 출발하였으며 근대 시대의 과학과 사회학을 거쳐 현대에는 다시 인문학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는 의학이 인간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인간에 대한 인문학적 이해와 통찰이 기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결국 의사들은 의학적 전문 지식과 기술뿐만 아니라 인문학적 소양을 충분히 쌓는다면 환자에 대한 공감과 이해도를 높여 신뢰관계를 형성하여 환자를 중심으로 하는 전인적인 의료 서비스와 효과적인 치료가 제공되는 진정한 의료활동을 전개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자는 의학과 문화발전 사이의 관계를 탐구합니다. 인간은 자신이 속한, 자신이 살고 있는 시대적 문화의 영향을 필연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당시 의학적 과제 또한 문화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없으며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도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오늘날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황당하게 보이는 그 당시의 의료시술, 다빈치 같은 유명 미술 작가들의 작품 속에 나타난 의학과 질병에 대한 사람들의 이해와 대처, 최근 영화 드라마 속에 나타난 의학적 표현들을 통해 역사 발전 속에 투영된 의학적 통찰을 이해하게 하며 일반 대중들로 하여금 의료 현장이 지난 과거처럼 두렵고 어렵고 낯설기만 한 현장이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 속에 누구나 언제든 펼쳐질 수 있는 친숙한 현장임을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현대 의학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동시에 제기되는 심각한 윤리적인 문제를 거론하면서 향후 AI 첨단 과학시대에 의료계가 나아갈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안락사, 낙태, 유전자 조작 같은 의학적 이슈들은 과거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의학적 이슈들로 의학적 지식과 기술의 영역을 벗어나 논의되어야 하는 윤리적 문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은 윤리적인 해결과 함께 법과 연계되어 구속력 있는 시스템의 설계와 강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적 상황에 올바르게 대처하고 합리적인 관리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며 앞으로는 의학기술이 정보기술과의 접목을 통해 최첨단 의학이 올바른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다 보면 다음과 같은 의문점을 가지는 독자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의사들이 인문학적 소양을 갖추는 것이 정말로 실제 진료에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될까 하는 점입니다. 의사들이 인문학적 소양을 가져야 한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측면에서는 인문학적 소양이 의사와 환자 간의 의사소통과 이해를 높여 궁극적으로 진료 효과를 높일 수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다른 측면에서는 인문학적 소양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의사라는 전문직의 특성상 전문적인 의학 지식과 기술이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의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질병을 정확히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책은 균형 잡힌 시각으로 의학과 인문학의 통합에 대한 필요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의사로서 갖춰야 할 전문적인 의학 지식과 기술을 바탕으로 하되 적절한 인문학적 소양을 동시에 갖출 수 있도록 노력하고 함께 병행하는 의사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의사라는 것을 피력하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의사들이 인문학적 소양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설명하면서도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실천적 설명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의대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미래의 바람직한 의사상을 그려볼 수 있는 기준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의학적 전문 지식과 기술, 인문학적 소양은 상호 보완적으로 두 가지를 항상 균형 있게 발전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의학과 인문학의 융합을 통해 보다 넓은 시각에서 인간을 이해하고 균형 잡힌 시각으로 환자를 위해 진정한 치유를 행하는 미래의 의사를 꿈꿔보기를 기대하면서 이 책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